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테스입니다. 테스 이제 주간 수급 보겠습니다. 개인 팔았고 외국인 샀고 기관도 샀다. 근데 이제 금요일날 이제 양매도가 나왔어요. 물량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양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일봉 차트 가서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드리자면 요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올라갔고요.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서 저항받은 자리잖아요. 저항받은 자리 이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매물대가 몰릴 수 있는 자리거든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여기 돌파했을 때, 돌파하면 이 N자형으로 보게 되면 한 25,000원까지 보입니다. 25,000원, 25,000원 조금 안 되게 보이, 25,000원 근처까지 볼 수 있는 자리다. 25,000원. 그러니까 이제 넘어가냐 마느냐가 이제 문제겠죠. 근데 이렇게 물린 자리는 한 번에 넘기보다는 눌렸다 가는 게 오히려 더 이 차트상으로 더 이뻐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댕고점이 있는 자리 요까지 한번 눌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일단 보시고요. 그리고 일단 저점은 나왔거든요. 저점은 이 부분은 지켜줄 것이다. 이 부분은. 근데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단기 박스권 형성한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요 구간대 차트 넓게 보시면, 이렇게 넓게 보시면 요 구간대는 지켜줘야 된다. 18,900원, 18,900원. 많이 밑으로 봤을 때는 17,800원, 900원까지 보이겠네요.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물론 여기 넘어가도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넘어가도 장기 매물대를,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지지 저항 라인을 넘어가면 당연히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눌렸다 갈 수 있으니까 눌렸다가 양봉 떴을 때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한 번쯤 따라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먹고 나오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얘 이제 큰 N자형으로 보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N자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목표치 자체가 이렇게 갈 수 있는 목표치 자체가 24,600원 정도 보이네요. 24,600원까지 갈 수 있는 목표치가 있기 때문에 24,600원까지만 간다고 해도 지금 상태에서 가더라도 20%거든요. 근데 조금 안전하게 잡으시려면 19,000원하고 18,000원 요때 잡으셔라. 19,000원, 18,000원. 근데 이제 분봉상으로 봐서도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선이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돌파하면 들어가시던가 아니면 이게 지금 이렇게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짧게 빠진다 그래도 이런 식이고요. 그러니까 121선 터치나 요때쯤 분봉상으로 봤을 때 이때쯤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아니면 위로 넘어갈 때 보셔라. 그리고 121선 만약에 터치했다가 반등을 줬는데 이 추세선 못 넘어가면 두 마디 한 마디가 되는 이런 식으로 빠져서 241선까지도 터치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